엄마는 안 오고? 엄마! 아이고 세상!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! 안녕, 인사하세요 애용씨. 긴장했어 지금. 뭐지? 이러면서. 잠깐 내가 근처에 있으면 그 근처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. 어디서 데려왔냐면은 저희 집 지하에 반지하에 그 창고가 있는데 비 오는 날에 비 맞으면서 에옹 에옹 처음에는 그냥 지켜만 봤어. 애가 엄마가 오겠지 해서. 근데 한 이틀 3일이 지났는데도 엄마는 안 오고 엄마! 아이고 세상!
구독?
일단 좀 지켜보자. 올 수도 있으니까 밥만 챙겨줘야지 해서 밥만 챙겨줬어. 근데 밥은 너무 잘 먹고 다니는 것 같은데 그 야옹야옹 소리가 진짜 희마리가 없어지는 거야. 거의 안 들릴 정도로. 밖에 장 보고 들어오는데 우리 집 아파트 입구에 그냥 앉아만 있더라고. 그래서 내가 한번 그냥 이렇게 딱 잡아봤는데 피하지도 않고 울지도 않고 그냥 얌전히 잡혀있는 거야 애가. 처음에는 너무 힘이 없어가지고 아! 다음날 병원을 데리고 갔는데 병원에서 하는 말은 아 진짜 개건강하대. 어디 뭐 세세히 다 봤는데도 멀쩡한 거야. 애옹이 개냥이 난 될 것 같아. 왜냐면은 뭐지, 나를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한 며칠 만에 갑자기 그래서 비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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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까고 <laughs> 막 그러더라고. 그거 보고 좀 놀랬어. 배를 이렇게 쉽게 깐다고? <laughs> 애옹아. 아이고 고꾸라졌어. 야, 저걸 또 올라가네 저기를. 아, 그거 안 돼요. 애옹이 뒤져요 그거 만지면. <laughs> 아, 근데 애가 너무 얌전한데? 얘가 누가 보면 인형인 줄 알겠다. 얌전할 때가 무섭다고? 추진력을 얻기 위한 휴식이래. 내려오네? 알아서. 아! 괜찮아, 아직 흠은 안 날 거야. 자, 아직 애기여가지고 저 흠을 아! 애옹이를 내가 못 키울 것 같아. 내가 고양이 알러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. 여기 두드러기랑 여기 두드러기랑 여기 허벅지 쪽 두드러기가 생겼더라고. 아, 나는 벌써 얘를 다 키우려고 화장실이나 모래랑 밥이라든지 막 이것저것 다 샀거든. 다 사고서 안 거야, 내가 알러지라는 거를. 일단 나도 카페 블로그나 막 이런 데다가 글을 올리긴 할 거야. 카페 글 같은 데에다가 글을 올리고 하긴 할 건데. 애옹이 안녕 해야지. 아, 안녕 해야지, 안녕.
아우, 아우.